안녕하세요. 김밥 먹고 강남 가려고 버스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버스 정류장에서 대기하는데 신사동 콜 하나 들어와가지고 신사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직 시간이 일러서 그런지 단가가 점점점. 그래도 그냥 연계콜이라고 생각해주세요. 띠로리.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사십구 분이고요. 여기 랜디스 도넛, 여기 뭐 가로수길인 것 같습니다. 차가 없어요. 그래도 바로 왔습니다. 진짜 빨리 왔어요. 그래서 어디 따, 딴 데 안 가고 그래서 여기 있던가 아니면 그 강남 삥을 좀 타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빨리 이거 맞춤 좀 세팅 좀 할게요. 띠로리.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칠 분이고요. 여기 그냥 고민 안 하고 그냥 바로바로 타기로 마음 먹었었거든요. 그 개포동 가는 거 하나 잡았습니다. 개포동으로 이동할게요. 오, 이거 하림, 이거 하림 건물인데, 와, 여기 하림 건물이 이렇게 이쁜지 몰랐네. 여기 하림타운은 여기 이 층, 이 건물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주차장 갈 수 있대요. 아, 맞네. 여기서 이렇게 대기하는 것 같습니다. 아니, 여기 주차 타워가 삼십 분 걸린다고 그래서 콜 취소했어요. <laughs> 그냥 잘 얘기해가지고 취소했습니다. 와, 십 분? 아, 십 분, 네, 십 분! 그래도 빨리 물어봤거든요. 한 열 분 있는데 한 차당 오 분 정도 걸린대요. 그래가지고 그냥 정중하게 죄송합니다. 이거 제가, 저희가 제일 바쁜 시간이라, 어, 시간 한번 체크해 주시고 제가 십 분 정도면 더 기다려 드릴 수 있는데 그 이상은 좀 힘들겠습니다 하니까 그래도 그냥 매너 좋게 알겠습니다, 취소하겠습니다 하고 바로 취소하고 바로 지금 도망치는 중입니다. 여기 하림타워, 하림타워 조심하십시오. 하림타워. 와, 지금 여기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육 분이거든요. 근데 거기 지금 다시 가요. 하림타워. 아, 이거 강남 제가 맞춤 안 꺼놨는데 맞춤 들어와가지고. 근데 그 자초지종을 말했어요. 제가 여기 지금 방금, 아니 여기 하림타워에서 십오 분 기다리다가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서 지금 취소하고 내려오는 길인데 혹시 몇 분 남으셨냐. 그러니까 그래도 두 대 남았대요. 두 대면 십 분이잖아요. 그냥 가겠습니다. 여기 하여튼 조심하세요. 하림타워. 와, 이거 진짜 오늘 꿈인가? 띠로리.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일 분이고요. 여기 반포 왔습니다. 운행 시간보다 대기 시간이 더 많이 걸렸어요. 근데 여기 지금 손님은 그냥 근데 몇 번 여기 자주 오셨나봐요. 그래서 그냥 빠른 배정 누르신 거래요. 그 자기 차례 물어보고 그냥 빠른 배정 눌러서 빨리 출차하신다고. 매너 되게 좋으시고 그냥 잘 왔습니다. 여기 잠깐만 대기해보고 버스 타고 다시 강남 갈게요. 안녕하세요. 띠로리. 현재 시간은 열 시고요. 여기 버스 내려서 신사역 다시 가고 있는데 맞춤 하나 들어와가지고 지금 선호 지역만 해놨거든요. 강남 삥 원래 좀 더 타려고 그랬는데 아 분당 그냥 가겠습니다. 여기 뭐 지금 가도 빨리 가니까. 이거 택시 불렀는데 대리로 잘못 부르셨답니다. 괜찮습니다. 그래도 그럼 빨리 또 다시 집중해 보겠습니다. 네 시 십 분. 띠로리. 현재 시간은 열 시 이십육 분이고요. 아, 맞춤콜 하나 더 받았었거든요. 아, 손님이 전화를 계속 안 받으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맞춤콜 처음 취소해 봤는데 맞춤콜 정지당했습니다. <laughs> 아, 저 웬만하면 취소 잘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다 가는데 험난합니다, 오늘도. 그래도 여기 마포 푸르지오 사 단지 여기 마포역, 마포역 앞인 것 같거든요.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. 띠로리. 현재 시간은 열 시 오십육 분이고요. 여기 마포 푸르지오 왔습니다. 여기 애오개역이랑 공덕 오거리 마포역 중간이거든요. 공덕 오거리 역 쪽으로 내려갈게요. 귀가 좀 따가우시겠지만 제가 여기 아까 강남에서 봤을 때 그 옆에다가 창은 띄워드리겠지만 여기 마포 선택해놨거든요. 이거 뭐 종료하고 바로 보여드린 거니까 꼭 신경 쓰자, 선호 도착지는. 그래서 또 저 좀 세팅 좀 할게요. 뭐 강동이랑 뭐 이제는 살짝 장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혹시라도 가다가 콜 못 잡으면은 오늘은 그 마포 공영주차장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. 어제 못 담았는데 오늘은 혹시라도 콜 못 잡으면 가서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공덕 오거리 왔습니다. 아, 콜 많아요. 콜 괜찮아요. 보라동 놓쳤거든요. 지금 제일 아까운 게 보라동. 뭐 구월동 이런 데 있는데, 아, 보라동. 이거 핸드폰 제 거 영상 폰 녹음하는 거 누르, 누르다가 수락을 못 눌렀어요. 어, 아, 보라동 복수하러 가야 되는데. 여기 주차장은 마포역 일 번 출구에서요.
그 마포대교 쪽으로 이렇게 직진하시다 보면은 오른쪽에 들어가는 길이 있거든요. 여기서 좀 들어가셔가지고 좌회전 하면은 주차장이에요. 근데 여기 말고 저기 좀 살짝 아, 아래로 조금 더 내려가면은 마포 염리동 주차장이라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중간 저 요 좌측에 있는 거랑 우측에 있는 마포 공영이랑 염리동 공영이랑 이 중간 정도가 제일 괜찮지 않을까. 지금 콜 진짜 엄청 많은데 제가 원하는 콜이 없어요 지금. 보라동 하나 말고는 지금 어 진짜 배부른 소리 하고 있는데 또 콜 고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빠르게 우선 자꾸 나갈게요. 여기 오래 있으면 안 되니까. 우선 저기 다시 주차장까지만 가볼게요. 그러니까 일 번 출구에서 골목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좌측으로 올라가면은 저기 바로 앞에 보이는 데가 주차장이거든요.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이십이 분인데 진짜 뭐 인천, 인천은 진짜 많이 오는 것 같아요, 콜. 아까 저 구월동 갈까 말까 진짜 고민했는데, 그래서 여기가 그 마포 수유지 공영주차장입니다. 저는 오면은 그냥 여기, 여기 있거나 아까 염리동 주차장 있다고 했잖아요. 그쪽에 중간에 있거든요. 근데 여기가 주차장이 더 커가지고 저는 그냥 여기 있어요. 여기서 우선 저도 콜 하나 잡았고 가보겠습니다. 집중해 볼게요 이제. 띠로리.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칠 분이고요. 그 주차장은 아니지만 그 주차장 건너편 건대 입구 가겠습니다. 콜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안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빨리 이동할게요. 띠로리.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 분이고요. 금방 왔습니다. 임내비 해주셔가지고 여기 건대 입구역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인데, 여기서는 건대 입구 쪽에서 성수까지 이렇게 살살 가면서 띠로리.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삼 분이고요. 그냥 주는 거 바로 잡았습니다. 여기 바로 오십 미터 앞에 있는 거 북가좌동 가는 건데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. 띠로리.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이십오 분이고요. 여기 북가좌동 왔습니다. 구간 단속 구간이 없어가지고 금방 왔네요. 차도 없고. 우선 여기서는 버스 타고 아마 여기 M버스가 지금 아직 시간 열두 시 이십오 분이라 없을 수도 있는데 여기 버스, M버스 라인이고 아마 홍대나 그쪽 나가는 거 있을 거예요. 제가 우선 빨리 검색해보고 빠르게 이동해보겠습니다. 오, 아직 그 막차 있습니다. 합정 가는 막차. Yes. 증산역에서 막차 타고 나가겠습니다. 십오 분 걸리거든요. 차라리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죠? <laughs> 합정으로 우선 빨리 이동하겠습니다. 아, 한번 있어 볼까? 아, 근데 여기, 하하, 아닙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오십사 분이고요. 합정 왔습니다. 저는 여기서 그 합정이랑 홍대 중간에 있겠습니다. 지금 한 시니까 어, 하여튼 잘 괜찮은 거 하나 잡아보겠습니다. 아, 일월이 지금 현재 시간 한 시고요. 아니, 여기 합정 내리자마자 상수역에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망월 콜 준 거예요. 아, 제가 거리는 못 보고 그냥 망월만 보고 눌렀거든요. 여기 미사역 바로 아니, 미사역 심장부예요, 여기. 고객님한테 이게 멀, 제가 하남 기사인데 이게 어떻게 저가 좀 멀리 떨어져 있는데 콜이 들어왔다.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기다려주실 수 있냐. 오래요. 그래서 빨리 지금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. 좀 뛸게요. 연락 뜁니다 지금. 그래도 십 분 안 걸릴 것 같아요. 한 육, 한 육, 칠 분? 아, 저는 좀 약간 아, 십 분 넘으면 좀 미안하더라고요, 손님들한테 콜 잡기가. 그래서 마저 뛰겠습니다. 다 왔습니다. 와, 빨리 왔네. 칠 분? 저건가? 띠로리. 현재 시간은 한 시 사십구 분이고요. 와, 여기 진짜 완전 미사의 심장부. 힐스테이트 그랑주. 하여튼 제 심장부입니다, 여기 미사역. 어, 잘 나가요, 역시 삼 시리즈. 젊었을 때 한번 끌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? 그런 차예요, 삼 시리즈. 여기서 아직 포기 안 했습니다. 어, 아, 아, 티, 자양동 괜찮았는데 못 눌렀어요, 또. 우선 여기서 또 집중해 보겠습니다. 여기 주차장 근처에 있겠습니다. 아, 그 아까 방금 이제 착지 도착하자마자 자양동 하나 줬었거든요. 아, 근데 제 출발 위치가 안 보여가지고 아, 그래서 못 잡았네. 토, 그래도 지금 콜은 계속 나오거든요. 그냥 하남 갔네 삥. 근데 아직 두 시니까 그래도 한번 노려는 보겠습니다. 뭐 덕풍동, 신장동 이런 데 계속 나오는데 그런 데 가면 안 될 것 같고, 잠실이나 서울 하여튼 뭐 그쪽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있을 것 같아요, 오늘 왠지. 현재 시간은 두 시 칠 분이거든요. 지금 여기 기사님들은 뭐 청담, <laughs> 강남, 천호 셔틀 뭐 한 번에 지금 싹 다 들어왔는데 그거 빠지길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요거 이제, 어, 다 가시면, 다 빠져나가시면 이제 제 차례지 않을까. 청담동은 벌써 <laughs> 가고 계시나 봐요. 강남도 한 차 나갈 것 같고, 제가 한 시 정도에 만약에 여기 떨어졌으면은 현대 지식산업센터 그쪽 한번 가봤을 텐데, 어, 지금 한번 가볼까? 두 시? 고민입니다, 지금. 한 십 분만 고민해 보겠습니다. 띠로리. 현재 시간은 두 시 이십칠 분이고요. 여기 야외 공영주차장에서 이거 완전 퇴근콜인데 <laughs> 저희 집 하여튼 근처 아파트거든요. 주차장을 잘못 말해줘가지고, 아, 콜 빼고 싶은데 콜 빼면은 삼십 분 정지여가지고 그냥 빼고 퇴근해야 되나. 띠로리. 현재 시간은 세 시고요. 고덕 래미안 왔습니다. 아직 세 시라 좀 아쉽긴 하지만 집에 가야겠죠? 길동 나가볼까요? 세 시? 아하, 고민입니다. 우선 이 아파트 단지 빠져나갈 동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여기 명일동도 가깝긴 한데. 띠로리. 현재 시간은 세 시 이십오 분이고요. 오늘은 조기 퇴근하겠습니다. <laughs> 일찍 들어가서 편집 끝내놓고 내일은 목요일이니까 아, 목표 금액을 한번 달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그래야지 뭐가 쭉 이어지지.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. 아, 껌껌한데 퇴근하니까 <laughs> 적응 안 되네.